자, 문 열어줄게. 잘 가. 빠이빠이. 아니, 왜, 뭐 때문에? 뭐 때문에?
먹고 있을 거야.
밥 꿀꺽꿀꺽 잘 삼킬 거야?
어.
밥 먹으면서 돌아다닐 거야, 안 돌아다닐 거야?
안 돌아다닐 거야.
밥 먹으면서 딴짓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안 할 거야.
밥 먹으면서 TV 볼 거야, 안 볼 거야?
안 볼 거야.
그럼 엄마가 주는 밥 꿀떡꿀떡 잘 삼키고 잘 먹을 거야?
어.
어, 진짜? 어?
어.
약속. 약속, 약속. 도장, 복사.